이렇게 해서 y는 x 플러스 1 위의 점 PA, B를 마이너스 1,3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이 그리는, 그래서 워낙은 대칭 이동한 점, 뭐 P라고 하면 얘를 x, y라고 잡는 거야, 항상 얘들아. P, x, y. 오케이? 그러면 이 x, y가 그리는 도형의 방정식이라고 했으니까 이 xy에 대한 등식을 얻어내면 되는 거야. 그러면 항상 대칭된다라는 건 수직 2등분 된다. 여기서는 2등분 된다라는 조건만 있겠지. 첫 번째는 뭐냐? 항상 a, b가 이 위에 있다라는 건 대입. 그럼 b는 a 플러스 1이라는 등식이 하나 주어진 거고, 두 번째 마이너스 1,3이 결국 p와, p라고 하면 안 되지. Q라고 할까? Q. PQ의 중점이 결국 마이너스 1,3이니까 x하고 a를 더해서 2로 나눠준 얘와 2분의 y 더하기 b, 이게 뭐와 같다야? 마이너스 1,3과 같다야. 그래서 2분의 x 플러스 a는 마이너스 1, 2분의 y 플러스 b는 3의 형태로 갖다 놓고, 맞아요? 얘를 뭐에 관해서 풀어야 돼? A와 b에 관해서 풀어야 돼. 왜냐면 a, b에 대한 등식이 여기 있기 때문에 얘를 a와 b, 즉 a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x, b는 6 마이너스 y가 될 거고, 이 a와 b에서 푼 이 결과를 1번 등식에다 집어넣으면 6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지, 그치? 그럼 이게 바로 이 P라는 a, b를 마이너스 1,3에 대해서 대칭 이동된 식. 그래서 한쪽으로 이항 가면 x 마이너스 y 플러스 7은 0이라는 게 바로 대칭된 도형의 방정식이다. 이렇게 구하는 거야. 이 a, b를 다른 말로 우리 뭐라고 했어, 선생님이? 매개 변수라고 한다고. 이 등식과 내가 구하려는 x, y를 연결, 얘를 바로 여기다 못 집어넣는단 말이야. 왜? x, y는 이 직선 위의 점이 아니니까. 그러니까 얘를 이용해서 구해준다라는 거야.